오늘은 혼자 산으로 떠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좀 슬퍼 보이지 않아요? 혼자 산으로 떠나신 예수님. 요한계시록을 보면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는데 예수를 왕으로 삼지 않았다고 심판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예수를 왕으로 삼지 않는 사람은 지옥을 떨어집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그래. 근데 예수님이 그들을 피해서 떠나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우리가 어, 캐나다에 우리 애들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왜 그런 것 같으냐 그랬더니 우리 막둥이가 <laughs> 그들이 예수를 이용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렇다고 아주 정확하게 말했다. 예수를 이용하려는 사람들, 어떤 표적을 보고 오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떠나버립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오는데 물질의 복을 받고 건강의 복을 받고 기적을 경험하고 신비한 현상을 또는 줄을 잘 서가지고 예수님의 줄에 서면 무조건 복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온 사람들은 예수님이 떠나버려요. 함께 하시질 않습니다. 어쩌면 여기 뭐 가구점이고 <laughs> 누가 여기를 예배당이라고 말하지도 않지만은 여기에 주님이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많은 사람이 모이고 큰 예배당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지금 춥잖아요. 지난주에 추워가지고 감기 다 걸렸잖아요. 그 추워도 상관하지 않고, 물론 좀 더 따뜻한 곳에 모이고 싶은 마음이 우리 다 있죠. 근데 조금 더 그런 것보다도 일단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맞아 죽어가면서도 예수 믿었잖아요. 시베리아 성도들은 그 추운 데서요, 얼어 죽어가면서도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를 부인하지 않으면 너 혀를 빼버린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기꺼이 혀를 빼버림을 당하고도 예수를 믿어요. 이런 어려움들을 겪는 사람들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사실 아니죠. 예수를 따르는 길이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좁은 길, 좁은 문, 좁은 길이라고 그럽니다. 너무나 교회는 좀 호강하고 있죠. <laughs> 그리고 왜 그럴까? 너무 기복주의와 인본주의와 율법주의와 이런 기적주의, 신비주의에 빠져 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어, 그러면 안 됩니다. 자꾸 교회가 그런 식으로 나가버리면 이제 교회는 일반 종교와 별 다를 바가 없고 사단이 완전히 점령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소수의 참된 믿는 이들은 기꺼이 사람들이 가지 않아서 억새풀이 나버린 그 예수의 십자가의 길을 헤치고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천국 가는 사람들은 극소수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죄를 지었던 어떤 사람이든 문제가 아니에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진짜 네 중심 속에서 예수를 따라가고자 하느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망해도 가난해도 병들어도 거지가 되어도 네가 나를 따를 수 있느냐? 이런 마음을 갖는 사람들이 천국의 백성이 되는 것이에요. 근데 이런 마음은 아무나 갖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믿음의 선물을 받은 사람만 그런 결단을 할 수 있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아들들과 얘기하는 얘기지만 아무리 네가 설득하려고 해봐도 설득되지 않는다. 왜냐? 믿음은 하나님의 주권이다. 하나님이 그 사람의 믿음을 줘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는 것이지 네가 설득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열심히 설명을 해. 그러나 실망하지는 마. 된다 안 된다는 네 것이 아니야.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오늘 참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뭐냐면 어, 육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큰 무리가 따른 이 절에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어요. 근데 이는 병자들에게 뭐예요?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습니다. 아주 슬픈 스토리예요. 표적을 보았기 때문에 주님을 따라오는 거예요. 주님 자신을 따라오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 가은자매들이 앞으로 결혼할 거 아니에요? 내가 좋은 형제를 지금 소개하려고 <laughs> 준비하고 있는데 좋은 자매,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그 사람이 잘생겼느냐? 아이, 잘생긴 거 아무 소용없어. 목사님도 옛날에 잘생겼다 소리인데 지금 봐라. 아이, 주글주글 하잖아. <laughs> 십 년 지나면 완전히 자글자글 할 거야. 그, 저, 최 목사님 겁나게 처녀 때 이뻤어. <laughs> 근데 지금 뭐, 다, 이게 잘생긴 거 가지고 따라가면 나중에 얼굴 다 나빠져. 돈도 어느 순간에 망할 수 있어. 건강도 어느 순간에 무너질 수 있어. 그러니까 외형적인 것을 보고 표적을 보고 따라가지 마라. 눈에 보이는 걸 따라가지 말라고. 그 사람 자신을 따라갈 줄 알아야 돼. 그 사람 자신을 좋아해야 돼. 그 사람 자신을 사랑해야 돼. 우리가 너무 외형을 보는데 체질화돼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에게? 너희는 외모를 볼 수밖에 없다 그래요. 너희는 외모를 보나 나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는 외모를 볼 수밖에 없어. 그렇게 생겨 먹었어. 그러니까 너희는 중심을 보는 것은 너희는 안 돼. 근데 내가 너희 속에 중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을 줄 거야. 그러면 이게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귀중하게 여길 줄 알아요. 사람은 기대할 것도 없고요. 실망할 것도 없어요. 이게 기대하니까 실망하죠. 사람은 다 그 모양이에요. 그러면 사람에는 뭐 하는 관계를 가져야 되냐? 그냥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그냥 위로하는 거예요. 그냥 기도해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은 다 똑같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표적을 보고 쫓아온단 말이에요. 또 보세요. 왜 예수님이 산으로 올라가면 이 사람들을 떠나서 왕을 삼으려고 난리를 하는데 십사 절에 보면요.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잖아요. 십오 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오늘날 어떨까요? 오늘날 교회로 오는 목적이 예수님을 믿으면 복받는다더라. 물질의 복, 성공의 복, 건강의 복, 기적들. 또 요즘 얼마나 그 정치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많이 와서 인사를 한가요? 표를 얻으려고. 자기들의 야망, 자기들의 야심을 채우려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떠나버리십니다. 그럼 그 사람도 어떻게 되겠어요? 지옥입니다. 그렇게 너는 세상 것 추구하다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모든 종교에서 추구하는 것을 교회에서 얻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는 뭐 가난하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실패한 인생만 돼야 됩니까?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성공을 해도 주님의 은혜로 한 것이기 때문에요. 교만해지지를 않아요. 우리가 실패를 해도 그렇게 낙심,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나를 더 어떤 부분을 껍질을 벗겨내기 위해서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낙심하지도 않아요. 잠잠하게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너무나 교회가 지금 그런 문제들에 힘이 타락되어 있어요. 성도들의 귀에 간지, 귀, 간지러운 것을 시원하게 해소해주는 그런 말들을 하면 안 됩니다. 기도하면 응답받는다고 다 그럼 다 기도해서 응답받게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뿐이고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아서 그것을 기도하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자기의 소원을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다른 종교에서 무당들도 다 하는 것들입니다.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기를 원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간절히 기도할 때 응답받고 응답받음으로 그것이 너무너무 기쁜 것이에요. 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니까 나는 너무너무 기뻐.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나를 위해서 내가 존재했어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존재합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요. 죽어도 주를 위해입니다. 아멘 안 하신 거 봐봐. <laughs> 거기는 아멘이 안 돼. 물질에 복받으러 가면 다 아멘해. 이게 문제예요. 이게 문제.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사람들을 떠나버려요. 그럼 오늘날 교회들을 보면, 성도들을 보면 사람들이 어떨 것 같아요? 성도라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교인이라고 말하랍니다. 성도는요, 거룩할 성자의 무리들을 말하는 거예요. 거룩한 무리들이 성도고요. 교인은 그냥 그 종교 집단에 다니는 교인이에요.
통일교 그럼 교인이잖아요. 그냥 기, 기독교 그럼 그 교인이잖아요. 기독교가 지금 아주 많이 나빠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제가 너 Christianity하고 크리스찬을 네가 설명을 잘해야 한다. 크리스찬은 예수를 믿는 무리들이고 크리스찬은 그리스도 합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지는 그랬다네. 아빠 나는 그래서 Christianity라고 별로 막 왜냐하면 인디언들은요, 미국이나 캐나다 인디언들은 Christianity를 안 좋아해요. 기독교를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너무나 기독교 이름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였잖아요, 인디언들을요. 이게 싫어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아들은 나는 believer라고 말을 한대요. 나는 믿는 자라. <laughs> 그것도 괜찮고 팔로워도 괜찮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 참으로 네가 예수를 믿느냐? 그럼 예수를 따라야 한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 참된 믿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무시해도 괜찮아. 핍박해도 괜찮아. 별말을 다 해도 괜찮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 인생 짧아. 좀 있으면 떠나는 거야. 마지막까지 예수 잘 믿고 예수 앞에 서면 되는 거야. 아멘 좀 하십시오. <laughs> 아무리 쉽다고. <laughs> 그런 거예요. 그냥 그렇게 가는 거예요. 별거 있답니까 인생. 예수를 위해 살다 예수 잘 믿고 예수 앞에 가면 되는 거지. 강 집사님 여기저기 많이 다녀보세요. 별거 없어요. <laughs> 그냥 어디서든지 예수 사랑하고 예수님 믿고 예수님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수께서 산에 오르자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아 삼 절에 보면요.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우니라. 유월절은 뭔 날, 무슨 날이에요? 유대인의 절기예요. 명절이에요. 근데 유월절은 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는 날이에요. 그러면 그 양이 지금 누구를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가 오셔서 죽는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가 오셔서 죽는다는 게 명절인 거예요. 진짜 명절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그래서 내 죄 문제가 해결되었구나. 그래서 내 영혼이 자유해지는 거구나. 내 영혼이 자유해지는 거구나. 예수 결박 푸셨도다. 나의 결박 푸셨도다. 예수 결박 푸셨도다. 나는 자유해. 박수도 안 쳐줘. <laughs> 자유해, 자유. 그 예수 때문에 죽어. 그래서 명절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구나. 그래서 내가 아무렇게나 살 수 없구나. 감사하면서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명절이란 말이에요. 이게 명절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명절의 의미를 몰라. 명절의 의미를 몰라갖고 맨날 뭐 복 받으려고만 오고 뭐 또 좀 또 간자면 내일부터 시험이지. 또 시험 못 봤다고 또 주님한테 툴툴거리면 안 돼. <laughs> 열심히 해. 열심히 공부하면 하나님이 공부한 거 잘 생각나게 해주실 것이고, 또 열심히 공부해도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 제가 열심히 한 거 잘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안 되면 또 시험을 잘 못 봤으면 괜찮아. 또 나 겸손하게 하시려고 하나님. 그러나 열심히 하고 결과는 주님께.
잘 돼도 하나님께 영광, 나빠도 괜찮아. 하나님 나도 어떤 겸손하게 하시려고 그러시는 거구나. 늘 그래서 성도들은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고 하나님 아무렇거나 감사하라 그런 말이 아니야. 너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도록 네가 복음을 깨달아라 그 말이에요.
아멘.
복음을 알아야지.
아멘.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해도 좋고 우리는 저렇게 해도 좋은 거구나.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일반 우리가 지금 가르침 받았던 대로 물질적인 축복이 잘 되고 건강이 잘 되고 그럼 하면 할렐루야 감사하고, 몸이 아프거나 물질적인 축복이 잘 안 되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하나님 계십니까? 꼭 이러시깁니까? 뭐 이렇게 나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범사에 감사가 안 되잖아요. 망하면 망한 대로 흥하면 흥한 대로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 유월절이 가까운 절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에게 먹이겠느냐. 주님의 질문 참 특별하죠. 야, 이거 어떻게 먹이겠느냐? 그때 빌립이 바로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이거 이백 데나리온이 있어야 돼. 이백 데나리온 삼천만 원이에요. 삼천만 원 정도 있어야 조금 먹일 수 있겠습니다. 풍성해도 못 먹이고 계산이 굉장히 빠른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미 예수님이 앞에서 많은 기적을 일으켰잖아요. 그럼 조집사님 같으면 어떻게 말씀하시겠어요? 이 사람들 어떻게 이, 이걸 해결해야, 해결해야 되냐면, 이제 조집사님 사업가니까 삼천만 원 있어야 먹이겠는데 이렇게 하시겠어요? 대답을 해보세요. 머리 막 생각 많이 하죠 지금. 뭔 대답을 해야 이게. <laughs> 서집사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시험을 해보려고 지금 무릎, 마음을 떠보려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글쎄요, 믿음이 아직도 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
그 헤아리는 마음을 모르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대답을 지금 못하는 거예요.
음.
고집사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믿음이 없는 거죠.
예?
그 빌립이라 이 믿음을 떠보기 위해서 말씀하신.
예, 예, 예. 어. 강 집사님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강은 어떻게 하겠어?
전 잘 모르겠는데, 근데 그냥 제가 드는 생각은 저는 이 떡이 그 복음, 말씀, 주님의 말씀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네, 그래서 어, 그냥 진짜 그냥 걱정돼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음. 어, 어, 이제 그건 뒤에 말씀이고. 어, 뒤에.
어디서 먹겠느냐고 어떻게 어떻게 하겠느냐 이렇게 안 물어보거든요. 어디서? 라고 물어보잖아요. 근데 빌립의 대답은 어떻게로 나가는 거예요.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이렇게. 이 삼천만 원이면 해결되겠는데요. 조금은. 주님을 어디서 오겠느냐고 물어보는 질문은 어, 어떻게가 아니에요. 지금 많은 기적을 이미 봤잖아요. 그러면 주님으로부터 올 수 있는 거거든요. 이 문제는 주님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걸 대답을 못하고 항상 자기 머리로 굴려버려. 어떤 문제가 생기면 이걸 어떻게 우리 머리를 굴리지. 오, 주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아프면 벌써 그냥 약부터 먹으려고 병원부터 가려고 그러잖아요. 주님 하고 주님의 인도를 받아서 병원을 가고 약을 가는 경우가 드물단 말이에요. 병원 가서 약을 먹고 병원 가고 그런 게 필요, 필요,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가기는 가되 주님으로부터 먼저 인도를 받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 어디서, 어디서 이걸 하겠느냐? 주님이 그 빌립이 나올 대답을 보고 시험하려고 물어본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다 똑같이 그렇게 나간다 그 말이에요. 너희들은 다 그 대답을 할 거야. 이게 빌립만 이런 게 아니고 우리가 다 그 모양이다 그 말이에요. 모든 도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천지에 우리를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하나님, 예수님, 나는 참으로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 그 기도 했잖아요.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자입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거지처럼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거지가 돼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살 수가 없어요 라고 나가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빌립 실패했어요. 빵점. <laughs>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 주님께 나가는, 나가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안드레가 이제, 아, 예수님 여기요 꼬마가 하나 있는데 빵 <laughs> 보리떡 다섯 개하고 생선 두 마리가 있습니다. 오병이어를 딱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근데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구 절에 보세요. 여기 한 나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뭐 많은 사람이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laughs> 그거 가지고 왔어. 둘 다 빵점이죠. <laughs> 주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이것이 백 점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백 퍼센트 됩니다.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면 아무리 우리가 원해도 안 됩니다. 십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은 수가 오천 명쯤 되었더라. 그러니까 보리떡 다섯 개 생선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어요. 그 말은 예수님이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먹이시고 충분하게 남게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 그 말은 이스라엘 백성이 열두 지파잖아요. 모든 사람이 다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주님은 충분하다 그 말이에요. 풍요로우신 주님. 풍요로우신 주님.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참 이게, 이게 아주 조심스러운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요, 저도 잘못 설교를 많이 했어요, 옛날에. 이것을 이 어린아이가 자기 가진 조그만한 걸 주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많은 사람들을 풍요하게 했다. 그래서 우리의 가진 것을 헌신을 해라. 주님 앞에 드려라. 그러면 주님께서 너에게 풍요롭게 채워주실 것이다. 백 배, 뭐 삼백 배, 천 배로 채워주지. 이, 이, 이렇게 해석을 하면 이게 기복주의입니다. 이게 잘못돼 나가는 해석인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올 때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나올 때 주님은 떠나버리는 거예요. 이것은 그 다음, 그 다음 장 좀만 읽어보면 알아요. 내가 생명의 떡이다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보리떡 다섯 개가 주님 자신이에요.
아멘.
생선에서는 피가 나오잖아요. 그 피예요. 유월절에 그분이 죽으시고 피 흘리셔서 우리를 먹여 살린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보리떡은요, 천민들이 먹는 거예요. 아주 싼 음식이에요. 그러면 조금 계속 먹으면 이거 어떻게 할 것 같아, 사람들이? 싫증 내겠잖아. 좀 좋은 것 좀 다른 것 좀 주세요. 이럴 거 아니에요. 교회는 맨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 얘기를 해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을 얘기하는 그것이 좋은, 좋아서 모이는 사람들이 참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 하늘에서 만나가 날마다 내렸네요. 사십 년간을 내렸어요. 그랬더니 어째요? 지겹다 그러잖아요. 하찮다 그러잖아요. 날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에요. 십자가를 말하는 것이에요.
아멘.
교회는 뭐 돈벌이 하는 것이고 뭐 어떤 행복 세미나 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말하는 것이고 그것을 아멘하는 사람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란 말이에요.
아멘.
그러면서 그 복음을 알아가면서 아, 하나님만 영광 받으셔야 하구나. 나는 그저 은혜를 입은 사람이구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는 감사할 것밖에 없구나. 이렇게 나가는 사람들이 복음을 아는 사람들이요, 진짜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아멘.
주님이 축사하신 후에 탁 먹이시는 거예요. 주님 뒤에 보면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지 않으면 너희는 아무 상관이 없어. 그런 말씀하셔요. 나를 마셔야 한다. 구약의 짐승은 피채 먹지 마라고 그랬잖아요. 짐승은 피를 먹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세상의 피로, 세상의 떡으로 너희들은 만족하려고 하면 안 돼. 예수의 피, 나의 피로만 너희들은 만족해야 돼. 나의 살을 먹어야 너희들이 영생을 얻을 수 있어. 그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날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고, 예수가 무슨 일을 하셨는가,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마귀가 어떻게 망해버렸는가, 어떻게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었는가, 어떻게 우리가 죄사함을 받게 되었는가, 이런 걸 날마다 날마다 듣고 또 들어서 거기서 진리를 알므로 자유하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아멘.
그 진리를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혹시 어, 최 집사님 가시고기 아세요?
예?
가시고기?
가시고기요?
음. 그 물고기 등에가 가시처럼 이렇게 나 있는 게 있어요. 가시고기라 그래요. 근데 그 가시고기가 부성애로 유명합니다. 우리는 모성애만 주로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부성애로 아주 유명한. 하나님 왜 그것을, 그 물고기를 우리에게 보여주실까? 모든 것은요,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하늘의 것을, 영적인 것들을, 아버지를, 그리스도를 설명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들이에요. 모든 만물 속에서 우리는 그걸 발견해야 돼요. 가시물고기가 막 집을 지어요. 그리고 이제 암컷을 이제 초청을 해가지고 같이 이제 지내다가 그래서 알을 까요. 그리고 이제 엄마는 떠나가거나 죽거나 하고요. 이 아빠 물고기가 그, 그 아, 알이 부화할 때까지 계속 옆에서 지키는 거예요. 떠나지도 않아요. 먹지도 않아요. 계속 지키는 거예요. 그 다른 물고기가 이 알을 먹으려고 하면 막 그걸 목숨을 다해서 공격을 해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팔 일 정도 되면은 알이 부화를 하잖아요. 그럼 그때는 이 가시고기가, 아빠 가시고기가 지쳐가지고 죽어요. 그러면 그 새끼 물고기들이 아빠를 물어 뜯어 먹어요. 그리고 뜯어먹고 힘을 내서 세계로 나가는 거예요. 물고기 세, 물의 세계로 나가는 거예요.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죽으시고 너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뜯김을 당하고 너희들은 나를 먹어야 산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구유간에 오신 거예요. 십자가 크리스마스 때 너희들 잔치하고 놀아라는 게 아니라 크리스마스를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이 왜 난리인지 모르겠어요. 그날 예수님이 그렇게 찢기심을 당해서 죽으시고 그 예수를 우리가 뜯어먹고 사는 거란 말입니다. 예수님 베들레헴에 오셨잖아요. 말구유간에 오셨잖아요. 말 밥통에 오신 거예요. 짐승의 밥통에. 너희들 나를 먹어야만이 너희들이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어. 그 뜻이거든요. 먹는다는 건 믿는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이 우리 마음대로 안 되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믿음을 주셔야 그게 믿어지는 거거든요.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날 사실은 정확하게 예수님의 생일날도 아니시, 아니지만은 그날을 감사하면서 주님, 주님 하면서 고마워하잖아요. 여기 오병이어가 그 사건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에게 뜯겨 먹이시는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그걸 또 이해를 못해가 나를 먹으라 그러니까 유대인들 그랬잖아요. 우리가 뭐 식인종이냐 사람 어떻게 먹어. 너무나 이게 영적인 것을 육적으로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오늘날 똑같단 말입니다. 많은 신자들이 예수를 따라가는 목적이 너무나 육적이고 세상적이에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망합니다.
나를 먹으라는 말이 예수님 뜯어, 육체를 뜯어먹으라는 말이 아니, 나를 믿으란 말이에요. 믿음만이 살 길이라 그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에게 믿음이 없잖아요. 믿어보려고 안 믿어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두 손 들고 나오잖아요. 천부여, 하나님 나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 나 좀 불쌍히 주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구원받고 그 다음에 예수만으로 만족하며 할렐루야 춤을 출 수 있는 거잖아요. 그 가시물고기를 보면서 그래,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먹혀 뜯기도록 먹, 먹도록 먹을 수 있도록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살려주신 거예요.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이 아무렇게나 살 수 있겠습니까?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이 함부로 함부로 주님 외에 다른 것들을 추구할 수 있겠냔 말이에요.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은 오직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고 예수를 위해 살고 예수를 위해 죽고가 나오는 것이에요.
아멘.
오늘 예수님이 혼자 산으로 떠나버리셔요. 어떤 사람? 이 표적을 보고, 아, 이 막 표적을 보고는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아니, 광주에서 계속, 계속 떡이 나오고 계속 생선이 나오는 거예요. 깜짝 놀랐겠죠. 그걸 본 사람들이 이 사람을 임금 삼으면 우리가 잘 되겠단 말이에요. 등 따시고 배부르겠다. 로마 정치로부터 자유하게 될 것이고 사회적으로 풍요롭게 될 것이고 성공할 것이다. 이런 사람들을 다 떠나버립니다. 주님은 떠나버리시고 산으로 들어가 기도해버리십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돌아봐야 돼. 나를 보면서 주님이 나를 떠나시겠는가? 주님이 나와 함께 기뻐하시겠는가? 우리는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떨어질 때가 많을 거예요. 그때마다 주여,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떠날 수밖에 없는 사람이고 주님이 나를 떠날 수밖에 없고 나도 주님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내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십시오.
아멘.
성령님 내게 은혜를 더해 주세요. 날마다 그런 은혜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우리 옆 사람 손잡.